광주사람들 반도상가 산여울기획 영상제작명인 임낙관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반도상가에서 영상업을 통하여 아날로그 영상부터 오늘의 디지털 영상까지 광주의 영상을 창조하는 사람, 영상제작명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영상을 하게 된 것은 첫째, 그림이 좋아서죠. 첫째, 찍고 그거를 어, 재생시켜 봤을 때 그 기쁨. 그건 해보지 않는 사람은 아마 못 느낄 거예요. 그래 자꾸 하게 되고 또 빠져들게 되고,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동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천구백칠십오 년도 그때 당시보다 제가 칠십이 년도에 군대 생활을 했는데요. 군대에 있을 때 소니 비디오라는 것을 제가 군대에 있어 신문을 보고 그걸 알았어요. 그때 칠십이 년도에 막 베타맥스라고 나왔는데 그걸 보니까 참 신기하겠더라고요. 아이, 옛날에는 전문가들만 이렇게 촬영하고, 그러니까 칠십이 년도에 어, 그게 이제 그 암펙스, 암펙스 회사 것을 일본 소니 회사에서 그렇게 이제 개량해 가지고 베타맥스를 만들어서 베타원을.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아, 이건 참 신기하다. 한번 해보고 싶다. 자, 그래서, 어, 마음에다 두고 있었던 거죠. 두고 있다가 자, 제대를 하고, 제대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베타맥스, 베타 뭐 에프원 같은 소니 카메라들이 나오게 됐으니까 그때부터 아마 시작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촬영을 하고 그거를 저 플레이 해가지고 봤을 때 그 희열은 정말 어, 누구한테 어떤 감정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까? 그리고 저는 그래요. 저는 아무리 머리가 복잡하고 그러더라도 카메라만 메고 가서 카메라 파인더만 보고 있으면은 정말 행복해요. 그 프레임 속에서 움직이는 그 사물들을 봤을 때 저는 아마 이게 정말 좋아한 직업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자꾸 해보게 돼요. 어, 첫째, 이제 비디오라는 것을 정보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칠십이 년도에 신문을 봐서 알았고, 그리고 이제 제대해가지고 같은 제가 이제 전자기술자였으니까 그걸 하다가 진짜 그 진영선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거기서 만나게 돼가지고, 아, 그걸 자꾸 이제 진영선이라는 사람이 이걸 이제 요즘 젊은 이야기, 젊은 친구들 이야기대로 뽐뿌를 받은 거죠. 그래서 그때, 어, 촬영을 하고 플레이하고, 그때 사실상 그때는 돈도 됐었고, 그래서 아, 이건 상당히 괜찮은 직업이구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겠구나 해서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전자, 그렇죠. 저희가 원래 제가 환경 영상을 많이 했는데요. 환경 영상 많이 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래도 환경, 우리 아름다운 이렇게 환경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저는 이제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주님의 세계를 다른 사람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다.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떠, 어떻게 많은 사람한테 보여줄 것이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칠십삼 년도에 아름다운 한국 엘디를 만들게 됐죠. 그때 당시는 우리나라에서는 엘디를 만들지도 못하고 일본에 가서 만들어 왔었죠. 아주 그때 참 열정적으로 일본 다니면서 해오고, 뭐 수입 통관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고, 지금 영상하면서 그때 당시에 그렇게 칠십삼, 구십삼 년도까지, 칠십오 년도부터 구십삼 년도까지 벌어놓은 돈을 그때 다 까먹었죠. 그 레이저 디스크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지금 남는 것이 그게 남아있으니까 위안을 삼죠. 아, 그래도 내가 어, 지금까지 영상을 하면서 그래도 흔적은 남겼구나. 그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자식들한테 내가 만약에 죽었을 때, 죽었을 때 상가집에서는 반드시 아빠 작품을 틀어라. 그러고 아빠를 생각해라. 그런 이야기를 내가 자주 하죠. 그 누가 뭐래도 그때 당시에 지방에서 레이저를 만든다는 것은 생각지도 못했었죠. 그때 어떻게 일이 있었냐면은 서울에서는 우리 산여울 기획이 레이저를 만든다니까 엄청나게 큰 회사인 줄 알아요. 큰 회사인 줄 알아요. 그런데 지방은 산여울이 만드니까 레이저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게 서울하고 지방하고 캡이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레이저를 내가 일 집, 이 집을 만들어 가지고 돈은 못 벌었지만은 그래도 나 나름대로 영상인으로서 흔적은 남겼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보통 방송국이나 뭐 큰 프로덕션에 있는 사람들은 영상 전반의 것을 알고 있는 줄 알아요. 근데 막상 레이저를 딱 만들려고 그게 딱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전반적인 그 상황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골치 아팠죠. 왜냐면은 그걸 일본에서 해오니까 일본에서 수입허가도 받아야 되고, 그게 문체부에서 안 해줘요. 그러면 지방에서 계속 올라오면 밀고, 그래가지고 돈을 그때 몇 천만 원 투자한 상태에서 진짜 포기하려고까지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참 그 과정에 전남대학교의 변동현 교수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분이 그때 진짜 포기하려는 직전에 그분이 도와줘가지고 그 수입허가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참 그 아름다운 한국을 만들었을 때 그 도움 주신 분, 그분은 진짜 안 잊혀져요. 지금, 지금 또 이제 서울에 갔다가 전남대학교로 오셨는데, 참 그분 지금 만나보면 그런 이야기 하죠. 그때 이제 그랬었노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 딱 그 내 작품이 하나의 제품으로 나와서 여러 사람들한테 보여진다는 것이 참 자부심도 가질 수 있었고 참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제 돈도 좀 벌었으면 좋았을 건데 돈도 벌 수 있었어요. 있었는데 욕심부리다가 <laughs> 망한 거죠. 욕심부리다. 그래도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래도 그게 그 작업에 도전했기 때문에 지금의 임낙관이가 산여울 기획이 그래도 존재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그래요. 이 영상은 정말 돈 벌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기가 즐기면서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 판매하려고 생각하면 조금의 부는 있겠지만, 이렇게 적은 개인 프로덕션 해가 일 인 프로덕션 해가지고는 돈 버는 것은 좀 힘들 거라고 봐요. 왜냐? 옛날 아날로그 시대 같으면은 제가 그 레이저 디스크 만들 때만 해도 아날로그 시대이기 때문에 카피하면 화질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엠만 가격만 엠만이 차이만 있으면은 정품을 샀었는데 지금 전부 카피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좋은 영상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그걸 밖에 내놓을 수 없는 이유가, 그걸 내놓기만 하면 다 카피해갖고 써버리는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전부 관리를 할 수도 없는 문제고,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좋아하지 않는다면은, 돈 벌려고 생각한다면은 아예 처음부터 들어오지 마라.
한마디로 영상쟁이는 가난을 할 수밖에 없다. 지금 구조가. 지금 저는 그러거든요. 지금 우리 영상 하시는 분들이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아왔을 거예요. 서울에서 무슨 문화체육부 무슨 여론조사니 뭐니 해가지고 자꾸 전화가 와요. 저는 그럽니다. 당신들 이게 해가지고 뭐하냐. 해가지고 뭐하냐. 진짜 우리가 해주면은 당신들은 우리한테 해준 게 뭐냐. 지기들 계속 해갖고 몇 시간씩 진짜 질문에 답해주고 뭐 팩스 보내가지고 해보지만 그거 가지고 우리를 이용해서 지기가 이익만 취하고는 우리는 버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 전화 오면은 절대 전화 안 받습니다. 바로 끊어요. 정말 우리를 지금 우리 영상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우리의 자존감으로 해가지고 진짜 우리 힘을 길러야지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를 이용하는 사람들밖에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제는 이제 저도 이제 나이도 먹고 그래서 옛날처럼 열정도 없고, 그래서 옛날에 있는 자료 그대로 여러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아, 내가 이렇게 했었노라. 그래갖고 저는 사실상 그래요. 영상 하면서 지금까지 후회는 안 해봤어요. 후회 안 해보고 지금도 즐겁게 하고, 아, 지금도 파인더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즐겁고 모든 게 잊어, 잊혀지니까 그 파인더 보고 촬영해서 와서 편집하고 그게 정말 즐거워요. 행복하고. 이게 그런 감정을 갖지 않으면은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지금 내가 여러 가지 영상 카페에서 많이 들어가 가지고 그 흐름을 자꾸 보고 요즘 젊은이들 보면은 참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요, 새로운 물건이 나오면은 제일 먼저 샀어요. 광주에서 제일 먼저 사. 그러니까 돈이 예를 들어서 한 천만 원이나 있다. 그럼 이천만 원짜리 사는 거예요. 왜냐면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아, 저거 광주 산여울은 물건 줘도 된다. 그러니까 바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벌어서 벌어서 기계만 사다 보니까 지방, 그래서 그래도 서울에서는 그 뭡니까, 회전율이 빠르잖아요. 회전율이 빠르는데 지방에서 회전율이 늦자. 그러니까 감가상각 위치에 딱 왔다 보면은 장비 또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 진짜 기계 장사들 많이 진짜 좋은 일을 하고 말았죠. 현재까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작품을 <laughs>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이거 팔려고 그러니까 우리 제작자보다 제작자보다 유통하는 사람들이 마진을 더 많이 보더라고요. 이건 잘못된 거죠.
그건 정말 이런 유통구조가 어, 있어서는 저는 안 된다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모든 그 유통 과정에서 그렇죠. 체인점을 많이 두는 이유가 그 사람들이 우리 같은 상황을 겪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전부 저도 옛날에 레코드 도매하면서 많이 외상도 주고 지방에 많이 다녔지만은 해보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게 전부 돈 떼이고 나중에 진짜 그 기름값도 못 받고 돌아다니다가 전부 장부 찢어버리고 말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우리나라에 지금 보는 것이 우리같이 예술가라고 저는 뭐 자칭은 안 합니다. 우리 같은 그, 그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우를 못 받고 있다고 볼까? 그건 우리들의 잘못도 있죠. 하는 사람들도. 이제 쌈마이로, 흔히 이야기는 쌈마이로 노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한 만큼 그 대우를 못 받는 건 사실이죠. 제가 어렸을 때 이게 그림을 좋아하는 계기가 뭐였을까? 그걸 생각을 해보면은, 제 이제 어렸을 때 저희 집은 좀 괜찮게 살았어요. 괜찮게 살고 저희 아버지가 상당히 선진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래 이제 일본 유학도 다녀오시고 제 이제 아버님이 이제 비행기 기술자였으니까. 근데 만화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셨어요. 아, 아버지가. 그래서 만화를 많이 빌려다가 전부 엎드려서 <laughs> 아버지부터 자식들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제가 만화를 많이 보고 그림도 많이 그리기를 좋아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촬영하는데, 그 후에 촬영하는데 일 인 촬영자로서 만화의 컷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경우가 있듯이 우리 애들도 아버지가 촬영하고 막 그 좋아하고 하고 다니니까 좋아하는 친구들 많이 있어요. 우리 이제 아들이 이제 셋인데, 어, 또 둘이는 굉장히 좋아하죠. 하나는 이제, 이제 목사님 되셨고, 어, 하나는 이제 다른 외식 산업하고, 하나가 이제 이 정도의 일을 하는데 굉장히, 어, 좋아는 하죠. 근데 그렇게 뭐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지금 상황으로는. 근데 어쩔 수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이 너무 많으니까 누구 하나 하고 싶다면은 물려주고 싶죠.